레디?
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세요.
메리 크리스마스인데 혹시 수아 씨 남자친구, 아 그러면 예빈 씨는?
메리 대답하지 않겠습니다.
그래서
저희끼리 파티를 즐기러 갑니다. 저기 뭐 하시는 거죠?
안녕하세요. 저희는 이제 트리를 만들 겁니다. 아, 이거 목도리 새로 구입하신 거예요? 메리 크리스마스.
메리 연기를 내고 가자, 가자.
<laughs> 저희가 오늘 뭘 준비했죠?
에, 에, 에.
어우, 표정 나왔다. 표정 진짜 지옥이다.
와, 얼굴 어디 가죠 저희?
어, 저희 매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.
배고파요. 배고파, 배고파. 가자, 가자. 지연에게 매점이란?
인생 그 자체가 아닐까요?
짜라짜라짜 짜라짜라짜.
짜잔! 완성했습니다. 아, 하나, 둘, 셋!
자, 이제 저희 브이로그를 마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메리 크리스마스!
메리 크리스마스! <laughs>